지난해 10월 창단된 광주평화방송 Fiat Domini 소년합창단은 지난 1년 동안 교구와 본당의 다양한 행사 활동을 통해 아름다운 목소리로 하느님의 사랑과 희망을 전하며 광주대교구 소년합창단의 역량을 갖추어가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주님 뜻이 이루어지소서라는 준말인 Fiat Domini 합창단은 나보다는 우리를 먼저 생각하는 공동체 정신으로 함께 살아가는 지혜를 배움으로써 훗날 우리 사회를 이끌어가는데 꼭 필요한 자양분을 얻으리라 생각합니다. 첫 돌을 맞은 광주평화방송 Fiat Domini 합창단이 잘 성장하도록 저도 적극적인 관심과 지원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2015년 한 해 끝자락에 열리는 광주평화방송 Fiat Domini 소년합창단의 창단 발표회가 여러분 각자에게 진한 감동의 시간으로 기억되길 바라며 여러분 모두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